친구들 안녕하세요. 함경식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7과를 해보도록 할게요. 28페이지 펴주세요. 자, 28페이지를 펴보면은 엠마오로 가는 길에서 라고 나와 있는데, 예수님은 엠마오를 향해 가던 제자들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셨나요? 두 제자의 얼굴 아래에 적힌 글자를 지우고 남은 글자를 찾아 아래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여기 밑에 문장, 완성해야 할 문장들이 있고, 위에는 이제 제자들 얼굴이 나와 있고, 바로 밑에 또 글자들이 나와 있는데, 요거를 이제 지워서 해주시면 돼요. 지워서 이제 남은 글자들을 찾아서 이제 여기 밑에 문장을 완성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바로 옆에 성경은 예수님 이야기예요. 서로 짝이 되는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찾아 연결해 보세요. 답을 모르면 제시된 성경 구절을 읽어보고 언약, 별, 왕위, 기름이라는 핵심어를 찾아 연결해 보세요 라고 나와 있죠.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성경 구절들을 이제 짝에 맞춰서 연결시키면 돼요. 그럼 친구들 안녕!